이 이야기는 급식걸즈의 학창시절을 바탕으로 한 리얼한 이야기라고.
얘들아, 오늘따라 삶이 무료하지?
너무 재밌는데?
그래서 아니라니까.
쳐봤어? 세 번째.
누누이 말하지만 내가 재밌는 사람인 거 다들 잘 알고 있지?
잘 모르겠는데?
아니, 그 브랜드가 좀
그래가지고 내가
아니, 네가 먼저 본 거야, 그거를?
내가 웃겨줄게.
싫은데?
네가
아니.
너는 봤어?
진짜.
급식왕 학교 아재 개그 넘버 원 파슨 때야.
야, 이거는 좀 기대되는데?
이번 건 좀 재밌을 것 같은데?
문제를 낼게.
네!
더위를 가장 많이 타는 강아지는 바로 핫도그! 어머, 내가 못 웃길 때도 있네.
항상 못 웃겼는데?
괜히 핫도그 얘기해가지고 핫도그만 먹고 싶다, 야.
아, 그니까.
아.
뭘 얘기하고 싶었던 거야?
어? 뭐야? 핫도그잖아! 이거 어디서 났어?
오다 주웠다.
주운 걸 날 주면 어떡해?
그게 아니라.
아, 지방울! 징징이가 멋있는 척 하려고 그런 거잖아.
미안.
아니, 그냥 다 같이 나눠 먹으려고 사왔어.
예! 급식걸! 잘 먹을게, 징징아!
아, 나는 케찹을 이렇게 이쁘게 뿌려가지고 한입 보였다.
오! 맛있어, 맛있어.
맛있다.
오, 케첩 좀 이쁘게 뿌려서 먹어라.
야, 네 거는 뭐 다르냐?
응, 그럼. 다르지. 방울아, 너 이거 먹어.
어? 아, 고마워, 징징아. 어? 빨간색으로 내 이름을 썼네? 나 죽으라는 거니?
아니, 그게 아니라.
우리 엄마가 그러는데 빨간색은 죽은 사람 이름만 쓰는 거라 그랬어.
야, 왜 그래? 징징이가 너한테 잘 보이려고 그러는 거지.
그런 거야?
그런 거야.
잘 먹을게.
방울아, 왜 케첩 부분은 안 먹어?
응? 아, 내가 이 케첩을 잘 못 먹어서.
아, 그럼 핫도그에 뭐 발라 먹어?
난 설탕 뿌려 먹는 거 좋아해.
오케이.
어? 징징아, 어디가?
세노리타! 세노리타! 슈가 여기 있다!
고마워.
알았다.
진짜 맛있다. 징징이가 뿌려줘서.
급식걸즈.
얘들아, 내가 재밌는 거 보여줄까?
뭔데?
둥둥
야, 진짜 웃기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둥둥
오!
녀석들 마치 밴드 그룹 같아. 밴드에 보컬이 빠질 순 없지. 내 거친 생각과
와, 재밌었다.
우리 진짜 밴드 결성해도 되겠다, 야. 어.
보컬은 내가 맡을게.
조용히 하고 그냥 먹어.
진짜 잘한다, 너. 오!
얘들아!
소세지 좋아.
야, 바순아. 그래도 징징이가 사준 건데 빵을 다 버리면 어떡하냐.
아, 나는 원래
맞아, 빵도 먹어.
아니 그게 아니라.
빵도 먹어줄래?
왜 내가 먹는 거 갖고 난리야? 내가 만든 내 소세지야!
내가 사준 핫도그거든?
안 먹어. 더럽고 치사해서 안 먹는다 내가. 알겠어?
바순아!
안 먹어!
그래도 한 개는 갖고 가버리네.
급식걸!
요즘 따라 애들이 나한테만 뭐라 그러고 정말 우울하고 슬픈 나날들이다. 이렇게 우울하고 슬플 때는 길냥이들을 봐줘야 돼. 길냥이들아, 어디 있니? 에오 예오. 어? 안 나오네? 안 되겠다. 아이고, 어머. 길냥이들아, 여기 있었구나. 내가 너네들 주려고 이렇게 핫도그를 가져와. 너네까지 나를 무시하는 거니? 내가 너네 다시는 보러 안 올 거야? 어머, 소세지잖아. 내가 소세지 좋아하는 거 알고 껍질을 까준 거구나. 내가 너네들 마음도 모르고 오해했어. 어? 이것들이 나랑 해보자는 거야? 내 별명이 뭔지 알아? 핫도그야, 핫도그. 미친 개, 미친 개라고.